주식 십오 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저녁 라이브 방송인데 긴급 속보가 떴기 때문에 이렇게 저녁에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현재 시각 시월 이십오일 날 여덟 시가 지나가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여의도에 오늘자로 퍼진 소문인데 내부 고발 횡령 혐의로 검찰 조사가 지금 논의 중이다, 내사 중이다, 이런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아침부터 이제 장이 열리면 주가가 조금 폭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긴급하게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소식이다 생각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지금 입수한 외국인들은 아침부터 장이 열리면 매도를 하려고 지금 폭탄을 준비 중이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 검찰 조사가 뜨게 된다면 횡령형이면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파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던져버리려고 하고 있다. 외국인들이 물량을 한 번에 대략 삼, 사천억 정도 던진다고 생각하면 주가 반토막 날 수밖에 없겠죠. 반토막 나고 거기다가 검찰 조사까지 이루어지면 뭐 주-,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반드시 아침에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녁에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일단 검찰 조사가 시작되면 주가가 폭락되겠죠. 왜냐하면 너도 나도 횡령이 터지기 전에 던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소식 빠른 외국인들이 탈출하게 되면 주가는 반토막 난다. 대략적으로 당일날, 내일날 하락만 봐도 삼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자, 내부 횡령은 정말 범죄가 크고 주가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정도로 심각한 범죄입니다. 회사 돈을 횡령하니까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사실로 드러나서 조사가 되고 회복되려면 여러분들 수개월 걸립니다. 수개월 걸리고 심지어 회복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이슈가 오늘 찌라시가 돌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의도 찌라시니까 아직 뉴스 발표된 거 없잖아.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내일 대응을 안 하시는 방안이 있고, 두 번째, 찌라시는 대다수가 사실이잖아요. 뭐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더라 이런 찌라시가 돌고 나중에 보면 사실이 맞다든지, 최근에 터진 키움증권의 반대매매 역시 찌라시로 먼저 돌았어요. 뭐 영풍제지 주가 조작 같은 것도 찌라시가 이미 돌았는데 여러분들이 대응 안 하신 분들은 피를 봤죠. 대략 오천억 정도를 손실 봤다. 그만큼 여의도의 찌라시는 대다수가 맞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이 찌라시가 사실일 경우 시에 폭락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아침에 폭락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주주분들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이제 제가 입수한 요 비공개 찌라시 내용 확인하시고 반드시 적어도 내일이잖아요. 시월 이십육일 내일 하루만큼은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소울고 외양간 고치지 마세요. 내일 조금만, 한 십 분만 여러분이 아침에 주식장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잖아요. 그 십 분 여러분들 못 내셔서 소유권 외양간 고치지 말고 기회가 있을 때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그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 영풍제지 사태 키움증권이 대신 지켜줬습니까? 뭐 한국투자증권이 대신 지켜줬습니까? 금감원이 지켜줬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상장 폐지돼서 영풍제지 찌라시 때문에 모두가 피해를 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런 정보 있으면 빠르게 받아보시고 대응하셔야지 돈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시월 이십오일 오늘 터진 여의도 찌라시 내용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대응책 횡령에 대해서 검찰 조사 내용과 어떻게 내일 대응해야 될지 대응책 제가 다 마련했습니다. 이 자료, 두 가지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 오늘 시월 이십오일 저녁 여덟 시가 넘었어요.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좀 심각한 상황이니까 제가 오늘 아침 일곱 시까지 깨어 있다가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그 즉시 대응책 요거 정리한 거 공유해 드릴게요. 자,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왜냐면 이런 악재 같은 거는 제가 뭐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공유해 드리는 게 제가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요 여의도 찌라시 내용, 그 다음 검찰 조사, 요 대응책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일 딱 적어서 숫자 일 요거 딱 한 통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다 대응책이라든지 검찰 조사, 요 여의도 찌라시 내용이 어떤 건지 원본 보내드릴게요. 원래는 막 선착순 뭐 백 명만, 이백 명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만 이러는데 오늘같이 위급한 상황이니까 우리 재산이 걸려있는 문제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요 찌라시 원본과 대응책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정신 차리시고 대응하셔야 소중한 재산 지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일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